반갑습니다. 힘찬 부동산 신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대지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대지인데 건물이 없는 나대지 상태의 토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대지에 건물이 없으면 나대지라고 합니다. 오늘 매물이 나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작은 마을의 제일 끝부분에 제일 위쪽에, 제일 끝부분 제일 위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서 전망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정남향으로 바라보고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남향으로 집을 짓고 이렇게 지내시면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상수도 인입 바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통신선도 있어요. 인터넷도 뭐 바로 인입하셔 가지고 인터넷도 사용하시고 뭐 TV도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마을에 이제 앞에 보면 2차선 도로변인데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이 부분은 지금 2차선 도로변이 되겠습니다. 2차선 도로변이 되겠고, 오늘 토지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서의성 IC에서 10km입니다. 서의성 IC 이제 안계 쪽에 있죠. 서의성 IC에서 10km 걸리고, 안사면 사무소, 오늘 매물은 안사면이에요. 안사면 사무소는 1.5km가 걸린다. 가깝죠. 그리고 안계면 소재지까지는 7.6km만 가시면 바로 안계면 소재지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안계면 소재지는 의성에서는 두 번째로 큰 곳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장날도 크게 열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2차선 도로변에서 바로 만리 1, 2, 만리 1, 2라고 써있죠. 이 부분으로 바로 진입을 합니다. 지금 왼쪽에는 난간공사, 지금 여기 난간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 난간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지금 차량이 두 대가 교차 진행이 가능해요. 교차 진행이 가능하고 내 토지까지 5톤 차가 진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남향에 솟아있는 토지 한번 보러 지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지목이 대지입니다. 건축물이 없는 나대지죠. 그래서 이제 뭐 농취증이 필요 없고요. 그리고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지어도 되고 안 지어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토지의 방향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부분이 남쪽입니다. 뒤쪽이 이제 북쪽이죠. 그래서 남향으로 집을 한 채 앉히면 딱 좋아요. 이 부분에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이 집을 앉히면 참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뒷부분으로는 텃밭으로 사용을 하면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을 사용하시고 뭐 앞에 이 부분은 이제 주차장으로 좀 사용하시고 집을 짓고 뒷부분에는 텃밭으로 하시고 이렇게 하면은 딱 맞아요. 그리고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제가 색깔을 바꿀게요. 이 부분이 여기까지가 지적도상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구거예요. 구거. 지금 구거가 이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내 토지 옆으로는 이제 구거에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 토지 옆으로 길게 이 부분이 이렇게 구거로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구거가 옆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그리고 포장길은 구거 위에 포장이 되어 있고 지적도상 도로 위에도 되어 있고, 그래서 진출입 하시는 데는 타인 토지를 밟지 않고 내 토지까지 진입을 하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토지의 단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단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이 부분 있죠. 여기서 딱 여기서 이까지예요. 색깔을 이걸로 해야겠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경사입니다. 경사니까 이 부분만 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경사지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차량을 내 토지 안에 어디든지 여기서는 바로 다 진입을 시킬 수가 있다. 차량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현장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상세 설명부터 드리고 제가 현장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성군 안사면 말리리입니다. 의성군 안사면 말리리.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 건축물이 없는 그냥 나대지 상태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면적은 510평입니다. 510평. 대지치고는 좀 커요. 510평이고 계획관리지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매물 제가 소개를 이제 해드릴 건데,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를 좀 꼼꼼하게 보시고 이렇게 조금 이제 좀 체크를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지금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죠. 이 부분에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 토지는 여기 이제 오르막길 올라가서 이 윗부분입니다. 이 윗부분이고 제가 이제 현장에 들어갈 거예요. 지금 상수도관이 이쪽으로 지나갑니다. 이쪽으로 지나가요. 상수도관은 여기서부터 바로 이제 이쪽으로 한 대략 한 10m 정도, 7, 8m에서 10m 정도만 인입하시면은 내 땅까지 상수도를 인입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전기는 뭐 바로 앞에 있어요. 전기는 이렇게 바로 앞에 있고, 전기는 삼상전기가 들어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가로등도 있네요. 자, 지금 입구에 보면은 느티나무가 아주 오래된 고목, 느티나무가 두 그루가 이렇게 있죠. 지금 이제 가을이라서 잎이 이제 이파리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여름 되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좀 운치가 있어요. 이 느티나무 두 그루가. 자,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오르막이에요. 이렇게 오르막. 입구 부분을 제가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살짝 오르막입니다. 오르막인데 이제 좀 그렇게 겁을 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 차도 이렇게 올라갔는데 무리는 없었어요. 무리는 없었고 이제 그냥 바로 차가 올라가면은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내 토지 앞에 보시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죠. 입구 이만큼 포장이 진입하는 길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죠. 이쪽으로 그냥 바로 차량이 진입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바로 그냥 차량이 진입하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기 보시면 저 전봇대 같은 거 하나 있죠. 저 부분이 바로 인터넷 통신선입니다. 그러니까 인터넷도 인입하시고 상수도도 인입하시고 전기도 인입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뭐 대지에 집 짓고 이렇게 지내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지의 장점은 그겁니다. 사놓고 농사를 안 지어도 돼요. 대지는 사놓으시고 농사를 안 지어도 되고요. 전국 어디서나 누구든지 뭐 농사 지을 부담 없이 그냥 매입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농취증이라고 하죠. 농지 취득 자격 증명 신청서. 농취증을 발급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뭐 계약금 주고 나중에 잔금만 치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취증 받을 필요도 없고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없는 그런 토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지금 내 땅 옆으로는 이렇게 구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현재 대지는 이 마을 자체에는 지금 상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는데 오수관은 아직 인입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수를 빼실 때는 이 밑에 구거로 빼시면 돼요. 구거로 빼시면 이 밑으로 흘러갑니다. 지금 위로는 집이 없어요. 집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 구거에 이제 오수를 빼는 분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지금 내 땅이 바로 옆이죠. 바로 옆이니까 여기서 오수를 이쪽으로 빼셔가지고 이 밑으로 포장길 밑으로 이렇게 관이 나 있어요. 관이 나 있는데 이 부분으로 빠져서 보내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여름 되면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철철 흘러요. 철철 흐르는데 이게 거의 뭐 폭포 수준으로 인공 폭포 비슷하게 이렇게 조금 좀 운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겨울이라서 물이 없어요. 자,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토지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인데 지금 저 창고처럼 건축물이 한 동 있죠. 건축물이 한 동 있는데 저거는 나중에 이제 다 들어오셔가지고 철검하시면 됩니다. 안에 벌통이 있는 거는 이제 주인 벌통을 놓으신 분이 다 가져가시기로 하셨어요. 안에 자재는 다 가져가시기로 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바라보는 곳 이곳이 남쪽이에요. 정남쪽입니다. 정남쪽. 그러니까 내 토지가 지금 밑에 땅들이 보면 다 밑에 꺼져 있죠. 이렇게 다 꺼져 있습니다. 내 토지 자체가 솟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을에서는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 제일 뒷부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마을도 크지도 않고 아주 작아요. 자, 길에서는 이 길도 내 땅이에요. 길에서 지금 내 토지는 약 한 20에서 30cm 정도 이렇게 조금 솟아 있다. 그러니까 20에서 30cm니까 거의 뭐 평지라고 봐도 무관한데 20에서 30cm 정도는 내 토지가 살짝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부분이에요. 저 부분. 저 부분으로 이렇게 내 토지가 형성이 된다. 뒤쪽으로 쭉 길게 좀 형성이 되어 있죠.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질도 좀 체크를 하고요. 대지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 부분에 집을 지으면 딱 좋아요. 집을 지으시면 딱 좋고, 뒤쪽에는 토지 뒤쪽에는 510평이니까 좀 크죠. 뒤쪽에는 이제 텃밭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내가 내 토지에 집을 지을 자리가 한 이 정도가 좋아요. 이 정도가, 여기 바위도 있네요. 이 정도가 좋고, 여기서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이 정남쪽입니다. 좋죠. 솟아 있으니까 전부 다 내 발 아래에 다 보입니다. 이렇게. 자, 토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바위가 하나 있어요. 바위가 있는데 이런 바위들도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바위가 이렇게 있네요. 이런 바위들도 활용을 좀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토지가 지금 옆에 산처럼 되어 있는 데 있죠. 이 부분 경계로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 자, 이건 다 치워주세요. 자, 토지는 전체적으로 지금 평지로 되어 있어요. 평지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특별하게 포크레인 작업하실 때도 그냥 끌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지금 이 부분 다 철거하셔야 되고 다 평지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이고, 많이 묵혀졌습니다. 벌통 이거는 다 치워주세요. 제가 이제 뒤쪽으로 쭉 끝까지 한번 가보는 겁니다. 이제 토지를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이쯤에서. 여기 옛날에 농사를 다 지었는데 지금은 농사를 안 짓다 보니까 아이고, 뿌리가 이래 막 이래서 지금 다른 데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이 부분에 산 있죠. 이 부분에 산. 지금 3m라고 했는데 이 부분에는 산 부분이 내 토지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토지 같은 경우에는 들어와서 어차피 건축을 하실 때는 집을 지으셔야 되죠. 집을 지을 때는 이제 그 뭐냐, 측량을 하시고 지어야 되잖아요. 측량을 하시면 나중에 이 부분이 산 부분이 내 토지가 조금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뒷부분에는 임야 부분, 임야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내 토지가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토지를 체크를 할 데가 없네. 예. 뭐 대충 이런데, 자, 이 부분은 저 앞부분에 집을 짓고요, 뒷부분에는 농사를 지으세요. 농사를 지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끝입니다. 이 부분이 끝인데 지금 여기 산 부분 있죠? 산으로 된 부분, 바위가 좀 있네, 산에. 이 부분이 윗부분이 한 단 정도는 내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측량해서 좀 찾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옆으로 제가 가볼게요. 토지에 제가 끝부분까지 지금 온 겁니다. 온 거고, 지금 옆부분에 보시면 지금 이게 풀이 자라서 수로가 되어 있죠. 예, 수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다 내 토지 옆으로 이렇게 수로가 형성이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내 토지 옆으로 지금 이 부분에 비포장 길이 나 있는데, 비포장 길과 내 토지 사이에는 이 부분이 쭉 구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쭉 구거예요, 구거. 구거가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지금 이 비포장길에서도 내 토지가 조금 살짝 높아요. 높다. 이 부분이 끝까지입니다. 끝입니다. 끝. 자, 이 부분 남쪽이고, 오늘 매물은 일조량이 아주 풍부합니다. 해가 가릴 일이 없어요. 가릴 일이 없고 한겨울에도 1년 내내 일조량이 아주 풍부한 곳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남향으로 이제 솟아있는 토지에 이제 집을 지으시고 이렇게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단점은 아까 내 땅으로 올라오는 길 있죠. 그 부분이 이제 좀 약간 언덕이다. 약간 살짝 고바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부분만 좀 이렇게 포장을 좀 덧대가 하시든지 좀 깨 가지고 새로 포장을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조금 내 용도에 맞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듭니다. 오늘 대지는 거의 농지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농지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주변에 사시는, 지금 이 집에 사시는 분이랑 옆에 사시는 분이랑 제가 만나봤어요. 만나봤는데 두 분 다 굉장히 좋으세요. 좋으시니까 뭐 이제 뭐 텃세 이런 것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인성이 좋으신 분들이었어요. 자, 오늘 매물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많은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